근세의 문화편으로 왔습니다. 근세의 문화, 그 중에서 첫 번째 음, 내용들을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일 번 조선초 태조 이성계죠. 이성계 태조의 육 대 조상의 덕을 기리기 위한 세종 때 훈민정음 편찬하면서 이러한 작품을 남겼네요. 조선 왕조의 찬양글, 음, 용용이 나르샤. 이게 바로 용비어 천가. 훈민정음으로 편찬한 최초 서적글. 이 번 세종 때 한자 발음을 한글로 표기하고자 했었다. 자, 이게 동국정운이란 건데 요거는 음, 안 외우셔도 괜찮습니다. 세종 때 그래서 훈민정음 편찬하고 여러 가지 서적을 편찬했다. 삼 번 석가의 일대기를 번역한 한글 서적인데요. 수양대군이 편찬합니다. 이후 세조 왕이 되지요. 요건 알고 계셔야 돼요. 석보상절. 누가? 세조 수양대군이. 사 번 세종 때 석가의 공덕을 찬양한 한글 서적, 이런 불교 관련 서적들을 음, 훈민정음 편찬하고 이제 서적들을 이렇게 만들어냈다. 자, 이게 월인천강지곡. 월인천강지곡도 훈민정음 관련한 것으로 알아두시면 되겠다. 석보상절은 수양대군 인물까지 알아두셔야 됩니다. 오 번 조선 초기의 역사서들이 있는데, 자, 조선 초에 권근이 편찬한 역사서와 조선 중기 박상이란 사람이 편찬한 역사서 이름이 같아요. 동국사략. 동국사략은 오답유도로 등장할 수 있는 내용 중에 하나구나. 이렇게 파악하시면 되겠어요. 조선 초기, 중기에 각각 있더라. 육 번 세종의 편찬을 시작하여 문종 때 완성한 고려의 역사를 기전체로 서술했어요. 바로 고려사. 고려사는 세종 때 편찬 시작, 문종 때 완성, 기전체. 고려 초기니까 고려의 후반부를 부정적으로 서술할 겁니다. 칠 번 마찬가지로 세종에서 문종 때까지인데 고려 역사인데요. 이번엔 편년체로 기존의 고려사, 이 고려사와 비슷한 내용인데 형식이 다르다. 고려사 절요. 그래서 고려사와 고려사 절요는 같은데 형식이 다르다라고 파악하자.
팔 번 성종 때 서거정, 서거정이 나오면 성종 때일 것 같다라는 냄새를 맡으시면 됩니다. 자, 역사서인데요. 삼국시대의 역사를 쓴 게 있었네요. 삼국사 절요. 절요 들어가면은 편년체죠. 더 중요한 거는 구 번이죠. 성종의 업적으로 많이 물어보는 역사서입니다. 마찬가지로 서거정. 자, 중요한 이유는 통사이기 때문이죠. 조선시대 때 고려까지, 이전 왕조 고려까지의 전체 역사를 모두 썼었던 편년체로 썼구나. 바로 동국통감, 통사. 자, 이 동국통감에는 고조선에 대한 기록이 남아있고요. 하지만 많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고조선 사마는 외기라는 자, 이런 형식으로 저술합니다. 그리고 단군의 건국 사실이 담겨있죠. 동국통감에는. 자, 십 번 이이가 율곡 이이죠. 율곡 이이는 조선 중기 십육 세기의 사림이죠. 이 사람이 편찬한 역사서 기자를 강조했다. 단군보다는 기자다. 기자실기. 이의 기자실기. 이 이를 많이 물어보죠. 그리고 십육 세기 조선 중기다라는 사실. 십일 번 조선 중기 오운이라는 사람이 집필한 역사서인데요. 요것도 오답 유도로 정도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찬요라는 글도 있구나. 역사서입니다. 십이 번 조선시대 왕별로 왕이 죽은 다음에 한 왕에 대한 여러 가지의 음, 그 사실들을 기록을 합니다. 국왕 열람금지, 바로 조선왕조실록. 조선왕조실록은 국왕 열람금지 어디서 편찬하죠? 춘추관의 실록청에서 편찬하고요. 유네스코 기록유산으로도 등재되어 있는 기록물입니다. 십삼 번 조선왕조실록을 편찬하기 위한 기초자료인데 그 중에서도 사관, 사관이 국왕 앞에서 기록했었던 음, 여러 가지의 상세한 내용을 기록하고 이것을 모아서 이후 왕이 죽으면 실록을 편찬하는구나. 이 기초자료가 사초가 되겠지요. 조선왕조실록의 기초자료, 사관의 사초. 십사 번 춘추관에서 마찬가지로 조선왕조실록 편찬하기 위한 목적이 있다. 관청의 여러 가지 공문서들 등록이라고 하는데 이를 모아서 편찬하는 실록의 일 차 자료, 사초 말고 관청의 문서, 시정기, 사초와 시정기는 조선왕조실록 편찬의 기초 자료들이다. 십오 번 승정원에서 기록한, 승정원은 국왕의 비서기구 또는 왕명출납기구죠. 자, 그 비서기구에서 기록한 문서 승정원 일기, 이 승정원 일기도 조선왕조실록과 더불어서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자, 십오 번에 내용이 겹치네요. 십육 번 보겠습니다. 조선이 국가 행사를 그림과 글로 기록을 했대요. 그림과 글로 행사를 기록한다. 마치 사진 찍듯이. 이것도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이구나. 의궤. 조선왕조 의궤. 음, 이것이 외규장각에 보관되어 있다가 프랑스에게 병인양요 때 약탈되었었죠. 음, 외규장각 도서, 프랑스의 약탈, 거기에 의궤가 있었다. 십칠 번 세조 때 처음 편찬한 건데 실록 중에서 국왕에게 훌륭한 언행들을 알려주기 위한 음, 이런 모음, 이렇게 편찬한 거 국조보감. 세조를 알아두셔야 됩니다. 세조 때 국조보감. 자, 십팔 번 사고를 물어보는데 조선왕조 실록을 편찬하면은 보관하는 그 관청을 사고다라고 하지요. 사고는 하나만 둔 게 아니라 임진왜란 전에 네 개로 운영하다가 임진왜란 이후에는 이제 다섯 개로 확대 개편하기도 한다. 그 중에서 임진왜란 때 소실되지 않은 이 사고, 전주사고가 유일하다. 십구 번의 지도 문제입니다. 세계지도, 조선 전기의 대표적인 세계지도인데 언제냐? 조선 초기 태종, 태종 이방원 때네요. 자, 제작한 세계지도. 이 세계지도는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중국이 가운데 크게 있고 우리나라도 크게 표기되어 있습니다. 아프리카, 유럽까지 있습니다. 아메리카는 없죠. 혼일, 강리, 역대 국도 지도. 혼일, 강리, 역대 국도 지도는 조선 전기, 태종도 물어볼 수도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라.
이십 번 조선 초 세조 때 제작한 지도입니다. 실측 지도예요. 실제 측정 지도. 조선 초 세조 때 동국지도, 인지의와 규형이라는 토지 측량 기구를 활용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실측. 동국지도는 조선 후기에 정상기의 동국지도랑 이름이 같아요. 음. 이십일 번 십육 세기에 편찬한 지도, 이런 것도 있다 정도로만 보셔도 되겠는데요. 바로 조선 방역지도라는 음, 또 다른 지도. 자, 이번에는 지리서, 지리지 편이에요. 이십이 번에 조선 초 세종 때 편찬한 최초의 인문지리지가 있습니다. 자, 세종이 중요하니까 언급이 될 수도 있겠다. 신찬팔도 지리지. 세종께선 많은 일을 하셨구나. 이십삼 번에 세종이 죽은 다음에 세종실록을 편찬하는데 거기에 있는 부록 지리서, 단군, 독도, 단군의 건국 신화에도 이 문서가 등장을 하네요. 바로 세종실록 지리지. 독도가 우리 땅이다라는 근거 기록으로도 언급되기도 합니다. 세종실록 지리지, 단군, 독도. 이십사 번 성종 때 편찬한 지리서예요. 여기에도 단군 얘기가 있구나. 성종의 업적으로 자주 물어본다. 바로 동국여지 승람, 지리서, 성종. 이십오 번 중종 때 동국연이, 동국여지 승람을 보충한다. 동국여지 승람은 성종 때였었는데 이거를 증보했다. 바로 신증 동국여지 승람입니다. 독도 영유권 근거 문서에서 종종 등장한다. 중종 때 신증 동국여지 승람 지리서. 이십육 번 성종 때 최부라는 사람이 명나라에 표류했다가 남긴 기록물이 있어요. 자주 물어보진 않는데 명나라 표류기, 표해록, 음, 들어는 봤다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되겠다. 이십칠 번에 이번에는 윤리서입니다. 세종의 업적으로 많이 물어보죠. 충신, 효자, 열녀, 음, 이 삼 대 대표 롤모델에 대한 그 행적을 그림으로 설명했네요. 윤리서 세종 때 삼강행실도, 충신, 효자, 열녀의 삼강을 셋, 행실을 도 그림으로 설명했다. 세종. 이십팔 번 중종 때 편찬한 윤리서, 중종의 업적으로도 가끔 물어볼 수 있다. 윤리서는 세종 때 삼강행실도와 중종 때 이것, 이륜행실도 같이 알아두셔야 되겠다. 연장자, 연소자, 그리고 친구, 이렇게 두 관계에 대한 행실을 음, 윤리서로 편찬했다. 이십구 번 성종의 업적으로 많이 물어보죠. 국가의례서인데 길례, 가례, 빌례, 군례, 흉례, 음, 이 다섯 개의 의례를 정리한 국가의례서, 바로 국조오 다섯 개, 오례의, 성종, 의례서. 윤리서와 의례서는 모두 유교 성리학의 이념을 확산시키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음, 또한 공통점이죠. 삼십 번에 고려말 신진사 대부로 조선 중기 사림들이 보급하고자 했었던 윤리서는 소학이고요. 가정의례서는 주자가례, 예, 가정의 의례, 가례, 주자가례. 소학과 주자가례는 조선 중기 사림들이 특히나 널리 보급을 시도했었던 서적들. 삼십일 번 주자가 저술한 어린이 윤리서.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종 때 박세무의 초급 윤리서. 다 어린이를 주로 대상으로 하는 건데 삼십일 번은 주로 오답 유도로 등장할 겁니다. 동몽수지와 동몽선습, 음, 아동용 윤리서, 윤리서라는 키워드는 알고 계셔야 되겠어요. 삼십이 번에 조선시대 중앙에 설치한 중등교육기관, 유학교육기관을 중심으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데 수도 중앙에 설치한 관학 있죠? 수도에는 사부학당, 그리고 삼십삼 번에 지방 군현에 설치한 관학기관은 향교. 이 향교는 중앙에서 교수와 훈도를 파견하고요. 바로 지방의 군현 단위별로 향교를 각각 설치하게 되며 유학교육을 담당했다. 삼십사 번에 성균관과 향교, 예, 관학인데 여기에 있는 문묘사당, 이를 우리는 대성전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강의하는 강당을 명륜당이다 라고 해요. 대성전과 명륜당이 나오면 성균관 향교와 같은 주로 관학이구나.
예, 사학인 서원과는 구별해야 되겠다, 구분해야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십오 번 공자의 공자를 모신 사당 성균관과 향교에 문묘를 설치하고 그 사당을 대성전이다라고 부른다 그랬어요. 삼십육 번 각 교육기관에 설치된 숙소를 뭐라고 하느냐? 기숙시설이죠. 음, 두 개가 있습니다. 동제와 서제. 동쪽과 서쪽에 기숙시설을 마련한 거죠. 삼십칠 번 조선시대 초급 교육기관. 음, 천자문 띄는 거죠. 예, 바로 서당이죠. 삼십팔 번 성리학과 관련한 내용인데요. 주리론, 주리론은 이, 이를 강조하는 이치, 원리, 이를 강조하는 그런 경향. 선구자격인데 이 사람의 논리가 이황에게 이어지게 되는구나. 바로 이황의 선구자격인 주리론의 선구자 인물 이언적이 되겠죠. 이언적 주리론, 이황으로 이어진다. 삼십구 번 기를 강조한 성리학의 선구자. 이가 아니라 기를 강조했대요. 자, 이 기를 강조한 견해가 율곡 이에게도 영향을 주기도 하지요. 바로 서경덕입니다. 서경덕은 이가 아니라 기만 강조한다. 사십 번 실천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경과 의, 이도 아니고 기도 아니에요. 이 사람은 조식. 자, 이 조식은 서리망국론, 서리들의 각성을 촉구하는 글을 남기기도 했었어요. 조식은 단독 문제로 물어볼 수도 있기는 합니다. 이 조식의 제자들이 이후에 당색으로선 북인으로 결집되게 되지요. 사십일 번 주리론자로서 이언적을 계승했다. 일본 성리학에 영향을 끼친 퇴계 이황이 되겠죠. 자, 조선 중기 지금 사림들의 성리학 심화 연구를 보고 있어요. 그 중에서 이황은 이는 높고 기는 선악이 섞여서 천하다라는 이런 논리를 바탕으로 하는 주리론을 연구하는데 이 사상이 일본 성리학에 영향을 주었다. 그리고 이황의 대표 저서 성학십도, 또 뭐 주자서 절요 이런 게 있었죠. 사십이 번과 사십삼 번에서 물어보는 겁니다. 사십이 번에 이황의 저서로서 주자의 서찰을 요약했대요. 그냥 이황의 저서구나 정도만 보셔도 됩니다. 주자서 절요.
사십삼 번 요거는 내용도 보시라라고 말씀드렸는데 이황의 저서로서 왕은 스스로 성학을 수양해야 된다. 음, 열 개의 도식이라는 키워드가 있을 거예요. 성학 십 도, 열 개의 도식을 보면서 스스로 수양하세요. 이황, 성학 십 도. 사십사 번 이 퇴계 이황과 사단칠정 논쟁을 벌인 인물이 있습니다. 음, 바로 기대승. 기대승이 나오면 이황을 물어보겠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죠. 사십오 번 퇴계 이황의 학파. 이황의 학파 뭐라고 하느냐? 바로 영남학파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 영남학파를 중심으로 남인으로 결집되게 되는구나. 그래서 북인과 남인이 있으면은 북인은 조식학파, 그리고 남인은 이황의 학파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다. 이황의 학파를 영남학파라고도 하지요. 이황과 이이를 구분하시라. 사십육 번 주기론인데 이 주기론적인 견해를 제시는 하나 이와 기의 대등성 모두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했었던 율곡 이이가 있네요. 율곡 이이는 원리 문제인 이와 현상 문제인 기, 이 두 가지가 모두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며 한편으로는 이는 보편적으로 통하고 기는 특수하게 국한되었다라는 이통기국론을 이야기했었던 인물. 그리고 사회개혁론으로 수미법. 수미법은 공납제의 폐단을 개혁하고자 하는 개혁 아니었었죠. 대표저서 성학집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 보자. 사십칠 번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가 이와 기에 대해서 이는 통하고 기는 국한된다. 네 글자로 이이의 이통기국. 사십팔 번에 이이의 저서로서 왕이 스스로 수양하는 것이 아니라 왕이 스스로 수양하는 것은 이황의 성학십도, 반면에 이는 현명한 신하의 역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스스로가 아니라 조력자가 필요하다라는 거지요. 성학집요, 집요한 조력자 신하. 사십구 번 이이의 학파를 무엇이라고 하느냐? 바로 기호학파라고 하지요. 이황은 영남학파, 이이는 기호학파. 자, 이 기호학파는 이후에 서인으로 결집되게 되는구나. 이의 기호학파 서인.
오십 번 이의 저서들 다른 것도 있는데 문답으로 끝나는 게 있어요. 동호문답. 그리고 교육 목적으로 주로 이제 초급자, 뭐 아동 생각하시면 돼요. 경몽요결. 이 경몽요결은 앞서 봤었던 동몽수지, 동몽선습 이런 거랑 구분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이의 경몽요결 그리고 동호문답. 이, 이. 오십일 번 이가 선조에게 올렸었던 상소문이 있어요. 이것도 이이의 어떤 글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언봉사, 이이, 만언봉사. 이황과 구분하자. 자, 이렇게 문화편 첫 번째를 마치고 두 번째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